안녕하세요. 어제 공부한 거 좀 도움이 되셨나요? 그래도 어제 공부한 것 중에 몇 종목이 반응이 좋아서 어, 기분이 좋더라고요. 전 어제 편집하려고 하는데 편집 프로그램이 오류가 생겨서 절절 매다가 결국 노트북으로 하느라고 시간이 너무 걸린 거예요. 그래서 업로드를 네 시에 했어요. 지금 잠을 못 잤더니 정신이 없습니다. 내일이 쉬는 날이었으면 정말 좋겠어요. <laughs> 그래도 기다리시는 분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열심히 달려보겠습니다. 시작할게요.
삼월 삼십일일 오늘의 시황 먼저 시작할게요. 오늘도 코스피 코스닥 선물은 빨갛게 마감을 해주었습니다. 주체별 매매 동향을 보면요. 코스피에서는 기관이 많이 담아줬죠. 오늘 코스닥은 개인이 매도를 좀 했네요. 선물은 외국인이 오늘도 역시 많이 담아줬고요. 내일도 장이 좋았으면 좋겠습니다. 코스피는 기관 매수세에 상승을 해서 이천칠백오십 선을 회복했습니다. 코스피 시가총액 상위 십 위권 종목 중에서요. 테슬라 주식 분할 움직임에 삼성 에스디아이, 엘지의 에너지솔루션 등 이차전지 관련주가 강세였습니다. 오늘 이차전지 정말 좋았죠? 네이버, 엘지화학, 기아도 상승세로 장을 마감했고요. 반면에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등 주요 반도체 업체는 하락세로 거래를 마쳤습니다. 아유, 어제 그렇게 반도체 좋더니 하루 만에, 그쵸, 알 수가 없어요. 업종별로는 보험, 통신업, 은행 등이 상세를 보인 반면에 의료정밀, 의약품, 전기전자는 하락세를 보였습니다. 코스닥 시총 삼 위권은요. 역시 코스피와 마찬가지로 이차전지 소재주가 강세였어요. 엘엔에프, 에코프로비엠, 천보가 약진했고요. 위메이드, 에이치엘비, 씨제이이엔엠도 강세였습니다. 반면에 셀트리온 헬스케어, 펄어비스, 카카오게임즈, 셀트리온 제약은 약세로 거래를 마쳤습니다. 오늘의 핫 이슈인 종목 볼게요. 러시아, 우크라이나가 좀 회복되는가 했더니 오늘 좀 불안했죠. 러시아, 우크라이나 협상 기대감 후퇴에 농업, 비료, 수산, 에너지주 등이 상승을 했습니다. 어제는 협상 기대감 때문에 이런 전쟁 관련주들이 많이 하락을 했는데 오늘 다시 회복을 해줬어요. 구리 가격이 전고점 근접에 도달했다고 하네요. 전선주가 강세를 보였습니다. 그중에서 대한전선 오늘 강했지요. 지난 십 일 중동 초고압 케이블 공급 계획이 부각되면서 외국인 대량 매수세가 유입되었다고 합니다. 오늘 파이브지 좋았어요. 그쵸? 우리 파이브지가 달라졌어요. 이번에 또 속는 거 아닌가 걱정을 했었는데 오늘 또 다행히 파이브지 흐름 좋았습니다. 화웨이가 한국 기업의 파이브지 동반 성장하자 이렇게 제안을 했나 봐요. 실적 개선 흐름의 기업 위주로 봐야 한다. 국내 확대보다는 해외 수주가 더 중요하다고 합니다. 파이브지 종목 중에 좀 눈여겨봐야 할 종목들 한번 정리해봤어요.
에이치에프알, 요즘 에이치에프알이 굉장히 흐름이 좋죠. 일본이 밀어주고 미국이 끌어준다. 북미 통신사 대규모 투자, fronthaul 수주가 급등, 시장 본격화 시 연간 매출 천억 달성도 기대가 된다고 하네요. 지속 상승보다는 순환매 흐름에서 조정 가능성이 있다. 어, 계속 갔으면 좋겠지만 이것도 요즘 순환매가 너무 빠르다 보니까 믿을 수가 없어요. 그렇죠? 또 서진 시스템 있습니다. 서진 시스템은 언제나 파이브지 흐름에서 주도를 많이 하죠. 미래 기업 실적 성장 지속성 등에 주목하자. 파이브지 이외의 사업 포트폴리오 및 좋은 매출 구성. 여러 가지 사업을 다각도로 하는 것 같아요. 이에스에스 부품 매출 전년 대비 사백십 점 오 퍼센트 증가. 오, 좋았네요. 반도체 장비 부품 매출이 이백십칠 퍼센트 증가했다고 하고요. 역대급 실적에도 불구하고 씨비를 대량 발행했다고 하네요. 이노와이어리스, 이노와이어리스도 좋게 보는 분들 좀 예전부터 있었던 것 같아요. 일 분기부터 일본향 small cell 매출 인식 시작, 파이브지 in-building 투자 확대 및 이십팔 기가헤르츠 상용화 기대, 매출 및 영업이익 지속 증대 기대. 파이브지 종목에선 이 세 가지를 많이 언급하더라고요. 다른 파이브지 종목들도 오늘 흐름 많이 좋았죠. 계속 좀 흐름이 좋았으면 좋겠는데요. 오늘 이차전지 좋았어요. 그쵸? 미국 연비 규제 강화, 높은 벌금 부과. 이차전지는 앞으로 계속 눈여겨봐야 될 것 같아요. 좀 조정, 조정이 있을 때마다 관심 갖고 분할 매수하는 거 좋은 전략일 것 같습니다. 전기차 생산량 확대, 국내 배터리 삼 사 수혜. 삼성 에스디아이 어제 언급해드렸는데 오늘도 역시 좋더라고요. 기관 십사 거래일 연속 순매수, 자동차용 소형 전지 부문 판매가 호조 기대된다. 업종 내 가장 저평가라고 해요. 대주전자재료, 전자부품용 소재 개발업체, 이차전지 관련 신소재 개발, 자동차 엘이디 확대 등 호실적. 그리고 엔캠, 이차전지 전해액 수요 급증, 공격적 외형 성장의 주가 상승을 견인한다. 엔캠은 전해액으로 항상 천보랑 이야기를 많이 하더라고요. 일진머티리얼즈, 이차전지 수요 증가가 전망된다. 말레이 전지박 공장 증설, 유럽, 미국 생산설비 신설 예정. 동박은 왜 안 가나 했어요. 근데 일진머티리얼즈 오늘 좋았고요. 에스케이씨도 함께 좋았습니다. 전문가들의 픽. 전문가들은 어떤 종목들을 언급했는지 한번 볼게요. 인선 이엔티, 재건축의 진짜 수혜, 순환골재, 생산 부각 기대.
케이지이티에스 대표적 의료 폐기물 관련주, 최근 분할 매각 이슈는 부담으로 존재한다. 오늘 폐기물 관련주 언급 있었고요. 씨에스윈드 전쟁 여파 해상풍력 확대가 전망되고요. 유럽 풍력 확대 수혜를 입을 거고요. 유럽 매출 비중이 오십 퍼센트가 된다고 하네요. 글로벌 풍력타워 점유율 일 위. 씨에스윈드도 지난번에 언급 한번 해드렸죠. 신재생 에너지 계속, 계속 관심을 가져보자고 했습니다. 팬엔터테인먼트, 중국 한한령 해제 신호탄, 오티티 경쟁 심화에 콘텐츠 수급 전쟁 중. 다섯 편 드라마가 지금 라인업에 있고요. 백억 원 영업이익이 추정되고 이 점 오억 명 제페토와 메타버스 진출한다고 하네요. 아진엑스텍, 모션 제어 및 로봇 관련 전문 기업. 일본이 독점해오던 모션 제어 칩 국산화에 성공을 했다고 해요. 반도체 호황으로 디스플레이 이 차 전지까지 사업 영역을 확대하고요. 향후 에이아이 반도체 칩, 산업용 로봇의 모션 제어 기술이 응용될 것이다. 에이아이 기반 머신 비전, 로봇 모터 등 신사업을 확장 중이라고 합니다. 삼성전자의 로봇 산업 투자와 함께 스마트 팩토리를 구현한다고 해요. 한국카본, 한국카본도 좋게 보시는 전문가들이 많이 있었어요. 예전부터. 조정 시에 매수 가능한 종목으로 보입니다. 엘엔지 탱크 보냉재 수주 급등, 한국카본과 동성화인텍이 양분을 하고 있는데요. 경량화 필요한 복합 소재 부품을 개발한다고 하네요. 플래티어, 메타버스에 최적화된 이커머스 솔루션을 보유한다. 메타버스에 최적화된 이커머스 솔루션을 보유하고요. 구십여 개 대기업 백칠십 개 이상 플랫폼을 구축했다고 하네요. 카카오 엔터프라이즈와 비즈니스 협업을 하고 있고요. 티제이 미디어, 인수위가 영업시간 제한 폐지를 검토한다고 하죠. 노래방 관련주요. 실생활 밀접형 reopening주 강세, 거리두기 개편안 기대감에 강세. 오늘 티제이 미디어 정말 좋았습니다. 이거 며칠 전에 매경에서 불사조님이 출연해서 언급 한번 해주셨거든요. 아, 그때 들어갔어도 좋았을걸. 브랜드 엑스코퍼레이션, 레깅스 계절이 돌아왔다. 브랜드 젝시믹스가 일본 진출에 대한 기대감으로 오늘 좀 많이 올랐어요. 그쵸? 어제는 안다르 관련주가 올랐었죠. 어제 그거 언급해드렸는데 기분 좋더라고요. 근데 못 샀어요, 저는. 연매출 삼십삼 퍼센트, 영업이익 백이십칠 퍼센트 증가가 전망된다. 팜스코 사료주 급등 속에서 저평가 분석이 된다.
이구산업, 또 이제 구리, 구리죠. 예, 구리. 비철금속 제조업체 연간 생산 능력 육만 톤, 원자재 가격 상승세에 우호적 업황이 조성된다. 아, 그래요. 안 홀리는 게 없어요. 비지에프 리테일 일 분기 실적 호조 지속 전망, 국내 편의점 일 위, 거리두기 규제 완화 수혜가 기대된다. 씨유요. 비지에프 리테일은 씨유죠. 덱스터, 공급자 우위 시장의 업계 일 위, 올해 갑의 입장이 예상된다. 워낙에 독보적이어서 진짜 배짱 튕기면서 갑의 위치에서, 갑의 위치에서 사업을 누릴 수 있다고 하네요. 다날과 협업, 다날과 협업도 하고 있고요. 시각 특수효과 컨텐츠 전문 기업이고요. 엔에프티 사업도 확장에 기대가 된다고 합니다. 대한그린파워, 바이오디젤 원료 제조 및 판매를 하고 있고요. 풍력을 이용한 전기 생산 사업도 하네요. 관리 종목 해제에 대한 기대감으로 음, 좀 눈여겨보자고 언급을 하셨습니다. 흑자 전환이 되면서 재평가 가능도 있고요. 신재생 모멘텀도 있다고 합니다. 그동안 관리 종목으로 있었다가 해제가 됐는데 그런 경우에 흑자 전환을 하면서 주가가 많이 상승하는 경우가 있다고 해요. 쿠콘, 비즈니스 데이터 제공 전문 기업. 올해 데이터 사업 부문 고성장 시기이고 마이데이터 사업 통한 수익성이 극대화될 것이다. 아가방 컴퍼니, 국정과제에 기초한 저출산 양극화 정책 수혜주. 어, 이제 오월 어린이날쯤 되면 미리 담아야 되나요? 어린이날 또 한번 움직이겠죠? 드림텍, 차량용 엘이디 모듈 생산업체, 웨어러블 카메라 모듈 급증에 따른 수혜가 예상이 된다. 나무가 회사라고 하네요. 아이마켓 코리아, 밸류포인트, 대면 옥외 광고 전문업체, 산업자재 유통서비스 업체, 저평가와 배당에 매력이 있다고 하네요. 엠케이전자, 반도체 소재 본딩 와이어 글로벌 일 위, 실리콘칩과 반도체 리드 프레임 연결하여 전기적 신호 전달, 올해 영업이익 전년 대비 이십 퍼센트 증가가 전망된다고 해요. 이차전지 음극재 시장도 진출이 기대된다고 합니다. 제주반도체, 작년 매출액 천칠백육십육억, 영업이익 백팔십육억, 반도체를 전문으로 개발하는 팹리스 업체고요. 엘지, 탈레스, 현대모비스에 공급하고 있습니다. 반도체 움직일 때 제주반도체 역시 흐름 좋죠. 원익 아이피에스, 일 분기 실적 turnaround 전망, 하반기 삼성전자향 수주가 본격화될 것이다. 모트렉스, 구글의 자율주행 인포테인먼트 인증, 기아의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관련 부품 납품, 에이브이엔티 제품을 통해 글로벌 시장도 공략을 한다고 하네요. 케이티, 안정적 실적 및 저평가 매력도 보유, 주주총회 통한 기업가치 상승 가능성을 확인했다고 합니다. 대기업에 이은 로봇 사업 진출을 발표했고요. 사업 구조 조정 통해 상승 여력 확보, 시장 지수 대비 견조한 모습. 진짜 케이티는 막 이렇게 급등은 안 해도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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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느새 막 올라와 있어요. 그쵸? 무관심 속에 어느덧 자라있는 그런 종목인 것 같습니다. POSCO홀딩스, 노후 준비는 이걸로 끝! 떨어지면 떨어질수록 사야 할 종목. 이 분기부터 수익 개선이 기대된다고 합니다. 제목 이걸로 끝! 더 이상 설명이 없겠죠? 포스코가 사월 철강 성수기에 돌입한다고 하네요. 바이오플러스 자체 개발 디브이에스 필러 시장 주도 예상. 중국향 제품 승인과 매출이 본격화될 것이다. 바이오는 제가 잘 모르는데요. 제가 아는 것만 하면 너무 뻔할 것 같아서 제가 몰라도 제가 모르지만 관심 갖고 계신 분들, 또 변동성 막 심하거나 이런 바이오주 좋아하시는 분들 위해서 일단 편식하지 않고 좋게 언급하시는 종목들은 최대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녹십자도 굉장히 좋게 보고 자리가 위치가 굉장히 좋다고 하네요. 신규 플랫폼 확보 성장 기대, 혈액제제 미국 진출 기대감이 있고요. 단기 저점 후 상승 구간에 진입했다. 엘지이노텍, 어, 이건 언제까지 갈까요? 광학 솔루션 부진 개선 여지가 충분하다. 전장사업부 실적 확대, 외형 성장 기대감이 유효하다. 엘지이노텍은 전문가분들 사이에서도 갈리더라고요. 너무 고점이다. 이제 차익 실현할 때가 되었다 하는 분도 있고, 아직도 여지가 충분하다. 아직도 올라갈 룸이 남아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있고요. 엘지이노텍은 그래서 아, 이거 조정 오면 살 거야. 그러다가도 막상 조정이 오면 못 사겠어요. 너무 고점인 것 같아서 아, 이때 들어가면 항상 내가 사면 떨어지는 거 알죠? 태웅로직스, 국제물류주선업체, 다수의 선사와 파트너십 통해 경쟁력을 확보했고요. 매출 지역 다변화 및 품목 다각화에 주목하자. 넷마블, 모바일 게임 개발 및 퍼블리싱 사업을 영위하고 있고요. 골든브로스, 제이의 나라 등 신작 출시가 예정되어 있대요. 피투이 게임, 에이쓰리, 스틸 얼라이브 글로벌 서비스를 시작했다고 합니다. 목표가 상향 리포트, 어떤 종목들이 상향되었는지 살펴볼게요. 하이트진로, 분기별 실적 개선 모멘텀 강화 전망, 일 분기 국내 물량 증가 효과가 시작될 전망이다. 목표가 사만 사천 원. 성신양회, 업황 호조 및 레버리지 효과로 실적 개선 지속. 사월부터는 실적이 좋은 주를 위주로 관심을 가져보라고 많이 이야기들 하셨습니다. 에스피씨 삼립, 호재와 우려가 상존하는 구간. 주가의 추세적 상승을 위해서는 지속적 확인과 수익성 레벨업 필요. 일 분기 베이커리 사업부 호조 전망. 목표가 구만 삼천 원. 엘지이노텍 일 분기 기대 이상 아직 저평가 구간. 이십이 년 일 분기 기대 이상. 어, 상향 리포트에 또 나왔네요. 엘지이노텍 오십이만 원 목표가이고요. 한화에어로스페이스 군비 증강에 쏠린 눈. 일 분기 민수부문 수익성 양호, 군비 증강 움직임을 주목하자. 과거 대비 한층 상향된 수익성, 해외 수주 모멘텀도 기대가 된다고 하네요. 목표가 칠만 원. 삼성 에스디에스 올라갈 일만 남았다. 올라갈 일만 남았다. 더 이상의 말이 필요 없어요. 목표가 십팔만 원. 제일기획 구조적 성장 가능성의 가치를 높여줄 시기다. 일 분기 실적은 컨센서스 상회 전망. 목표가 삼만 사천 원. 시간외 단일가 상위 종목 볼게요. 오늘은 상한가가 다섯 종목이 나왔습니다. 상한가 간 종목이요. 광림, 에스오엘, 솔이라고 읽어요. 에스오엘이라고 읽어요. 유럽 탄소 배출권 선물 에스앤피, 그리고 비비안, 아이오케이, 미래산업 이렇게 다섯 종목이 상한가를 갔습니다. 그리고 한신기계, 두산 이오비, 에스에이티이엔지 시간외 상승이 있었고요. 한신기계, 두산 이오비면 내일 또 원전주가 움직이려나요? 돌고 돌아, 그쵸? 대응 전략, 단발성 단기 매매가 지속되고 낙폭 과대주로 대응을 하자. 진짜 낙폭 과대주를 찾아서 막 다니는 것 같아요. 여행, 항공, 신재생 에너지, 이차전지주 관심. 사월 증시 개별 종목 장세가 기대된다. 역시나 당분간은 개별 종목일 것 같습니다. 일 분기 실적 추정치가 상향될 거로 예상되고요. 실적주 위주로 선별하는 게 중요하다고 합니다. 아무래도 어닝 시즌이 오느니만큼. 자, 이제 삼월 증시 다 끝났죠. 이번 달 수익 좀 괜찮으셨나요? 저는 간신히 간신히 생활비를 맞췄습니다. 사월에는 보너스가 좀 있었으면 좋겠네요. 여러분, 사월에도 열심히 공부해서 좋은 수익 올려보도록 해요. 저는 또 내일 찾아뵙겠습니다. 안녕.